진짜 말이 안 된다. 내가 진짜 자연을 뛰고 있어. 와, 트레일 러닝은 진짜 다르다. 야, 이게 대회라니. 어머, 어머, 아, 아, 계속 이런 길만 나오는 건 진짜 별로다. 그냥 평지 10km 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와, 여긴 바다인데? 야, 이게 뭐야. 와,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야, 으아, 으아, 아, 아, 씨. 와, 씨. 아, 모르겠다, 진짜. 으아. 와, 이거 신발 2시간 반 안에 못 들어가겠는데? 아, 신발이 너무 무거워졌어. 와, 진짜 미끄럽다.
우와. 야, 이거 나뭇잎, 나뭇잎. 아, 와, 이게 나뭇잎, 야, 야. 아, 집중. 아, 아휴. 아, 이게. 와우, 지금 워터파크 발. 아. 지형이 계속 바뀌니까 다리가. 와, 힘들어. 아, 발 아파. 아, 참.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정차다. 정체다. 뭔데 또 무서워. 지금 오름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오름 아니에요.
아, 미치겠네.
엄청난 거 남아있어요.
에? 이게 오름이 아니야? 와, 저게 뭐야? 저게 뭐야? 트레일 러닝 원래 이러는 거야? 트레일 러닝 원래 이런 거예요?
네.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우와, 이거 정글의 법칙 같은데 지금? 이거 정글의 법칙 아니야? <laughs> 나 떨려. 할 수 있어. 네. 천천히. 야, 이게 뭐야? 와. 오케이. 와. 와. 으아! 와! 아, 이게 뭐야. 나 진짜 큰일 났다. 살려줘. 살려줘요. 나 못하겠어. 아니. 아. 화이팅! 아. 왜 안 끝나지? 아.
아, 유이 언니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정글이네요. 아. 됐어, 됐어, 끝났어.
하하. 와, 오르막길 세다. 어떻게 여기서 뛰지? 이때야. 무기를 꺼내. 내 웨폰. 무기장착. 무기장착. 인생은 장비빨. 나가자. 좋아. 인생은 장비빨. 화이팅! 오빠 살려줘. 오빠, 선생님. 장비로도 안 되는 게 있네. 와우. 와우. 와. 아, 끝이 어디야?
5분의 1 넘었어 벌써? 2km 넘었어. 아, 중상위권으로 들어오겠는데?
진짜요?
Let's go!
오케이. Go go go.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조심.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자, 출발하자. 아, 앞에 없다. 그렇지. 오, 잘 뛰네. 배웠네.
네.
바닥을 좀 봐야 돼, 트레일러는.
지형 인지하기.
응, 바닥.
화이팅! 와, 대단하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나 이제 화이팅 그만해야겠다. 너무 힘들다. 으아! 와! 와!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네. 와, 이게 말이 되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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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긴 하다.
하. 선생님 지금 4km 왔어요? 좋아! 화이팅!
아, 무슨 이런 게. 지금 저 경사가 맞는 거야? 사람들이 밑에서부터 위로 쌓여 있는 것 같다. 이게 어떻게 뛰어가? 아, 진짜 너무 힘들다. 한국에 오르막길이 이렇게 긴 데가 있냐고. 오르막길 언제 끝나? 아, 계속 오르막길이야. 아, 진짜. 아.
이게 마지막 구간이구나. 아, 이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구나. 와, 미친 구간 해나왔구나. 지금 내려가는 중인 건가? 그래서 넘어지면 큰일 난다. 아, 이거 계단 있어준 거 너무 감사하다.
1.4km 남았어.
1.4요? 좋았어. 나 진짜 다 왔다. 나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나 약간 울렁거려. 막 바닥이 울렁울렁거려. 여기서 넘어지면 끝이다, 유진아. 마지막까지 정신 차려. 아씨, 나 도착하면 울 것 같아. 아, 제발. 이거 다 왔는데 넘어지면 큰일 난다. 뭐야, 평지 비스무리한 거 나왔어요. 제발 평지라고 해줘. 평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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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평지 좋아해. 다 온 거 맞죠? 와! 힘내려서 직진입니다. 네! 직진!
화이팅! 다 왔어요! 저쪽, 화이팅! 오케이! 다 왔다, 다 왔다!
유연이야, 누가 봐도 유연이지? 우와! 멀리서 봐도 우리 언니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안심창이야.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어.
이거 봐.
그 자체가 너무 멋있어.
이거 봐. 막 중간에 수영도 하고 난리였어.
이거 풀죠, 풀죠, 풀죠. 그랬어.
와, 이거 달라.
많이 힘들었어요? 고비가 왔어?
많이 왔어요.
아, 고비 왔어?
완전 내리막이 너무 무서웠어요. 정말 막 이렇게 가고 거기 막 정체 구간도 생기고.
어때, 언니들 다 잘하고 있어?
잘 오고 있을 거야.
와, 어깨 아파. 와, 1km 오는데 30분 걸렸어? 맞아? 말이 돼? 이렇게 가면 컷오프 안 당하겠지? 와, 이게 얼마만에 평지인가. 아, 뭐야, 이제 내리막길이야? 아, 내리막길. 와, 씨, 내리막길. 아, 집중. 집중. 우와, 이거 뭐야, 너무 예쁘네. 와, 대박. 와, 대박. 와, 종아리 불타. 자, 먼저 갈게요. 먼저 갈게요. 선생님, 지금 다리에 힘이 없어요. 아, 평지다. 아, 평지다.
본다! 쟤다!
맞아!
쟤야!
쟤야!
쟤야! 저기, 저기, 주연이, 주연이!
맞아, 이렇게 뛰는 게. 박주현!
박주현! 박주현!
박주현!
아, 묵묵히 잘 와, 쟤. 아, 진짜 잘 와. 박주현!
야, 화이팅!
박주현! 주현아!
주현!
주현아!
그렇지, 와, 잘했어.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너 전사 같다. 어. <laughs>
물 줄게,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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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수박 없어?
없어.
수박 아까 진짜 맛있더라.
너 수박 먹었냐?
올라갈 때가 힘들었어요? 내려갈 때가 힘들었어요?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언니 무조건 올라갈 때.
계단? 계단 올라갈 때 힘들었어요?
오름.
어? 왜? 새록이야! 새록이야!
와!
진짜?
뭐야, 우리 언니들 뭐야?
야, 나 소름 돋았어. 야, 2시간 만에 들어온 거야. 야, 야.
저기 어떻게 가요?
아, 이제 마지막 오르막 해보자.
와, 저기 어떻게 가요?
잡아, 잡아. 다리 힘 빼고. 다리 탈다, 다리 털면서. 어. 마지막 정신력 너무 좋다 지금. 잘하고 있어. 다 왔다, 다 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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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아이고, 왜 알룬 소리가 계속 들려. 이게 진짜 힘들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소리인데. 다 왔어, 다 왔어.
아이고, 아이고, 다 왔다.
다 왔다.
끝나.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와! 새록이야! 진짜로? 진짜?
다 왔어.
금새록!
다 왔다.
새록아!
네.
뛰어, 뛰어, 뛰어!
새로 막판!
빨리 스파르타 더 가자.
막판! 막판 스퍼트!
와, 잘했어. 와, 잘했어. 와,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야, 대단한데, 금새록?
괜찮아?
금새록 진짜 짱이야, 진짜.
우리 2시간 반 안에 들어왔어.
와, 그래도 멋지다. 진짜 잘했어요.
근데 이 악물고 했어, 이 악물고.
로키야, 나 너무, 너무 잘했어. 너무 멋있어. 야, 너 금방 왔다. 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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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팔 떨린다, 팔 떨려.
새록 씨, 복싱 힘들어, 이게 힘들어?
이거.
<laughs>
2시간 20분을 산길을 뛰었는데 껌이지.
그치?
지칠 수가 없지.
그치, 할 수 있지?
되게 잘했어.
그래. <laughs>
너 울어. 얘 왜 울어? 얘 울어요.
진짜?
로기 울어. 울지 마.
근데 중간에 새록이가 포기하는 느낌처럼 약간 퍼지는 느낌이 왔어, 몸이.
아, 뭐가 왔구나.
아, 몸에?
안 맞죠, 못하겠어.
오, 갑자기 뛴다. 와, 그만 뛰더니 갑자기 뛰어.
해보고 싶었어요. 나와, 네, 싸움.
야, 와, 멋있다.
금방. 근데 지금 새록이 다리가 계속 떨리는데 지금?
힘들어요.
아, 정신력을 했어.
잘했어, 잘했어, 진짜.
울어.
다리 떨린다.
언니한테 기특하다 하고 울어.
예.
언니 너무 대단하다.
진짜 잘했어.
말이 안 돼, 떨려.
너무 잘했어.
이 언니 엄청
너무 잘했어.
아, 진짜 너무 힘들어서 아니.
울어?
우리 언니 멋있다. 우리 언니 완주했어요, 여러분. 금새록 완주했어요.
완주했어요.
야.